이승우, 토트넘과의 맞대결서 팬 일레븐 최다 득표. 무슨 일이? 이승우, 수원에프씨, 가 캡틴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 딩글랜드, 과의 방한 경기에 나서는 팀 K리그의 팬 일레븐 투표에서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십육 일 지난 오 일부터 십사 일까지 K리그 공식 애플리케이션 킥, 킥을 통해 실시된 팬투표에서 이승우가 마흔네 명의 후보 중 가장 많은 사만 팔백팔십육 표를 받았다고 밝혔다. 팀 K리그는 오는 삼십일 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토트넘과 경기를 치를 예정이다. 토트넘은 현재 프리시즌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이승우에 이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딩글랜드와 잉글랜드 대표팀 출신의 제시 링가드, 서울 사만 육천칠백구십이 표, 그리고 황재원, 대구 사만 오천사백구 표, 이 각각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했다. 연맹기술위원회 티에스지는 K리그 일 열두 개 구단이 제출한 팀별 베스트 십일을 바탕으로 후보를 선정한 후 팬투표를 통해 팀 K리그 팬 일레븐, 공격수 세 명, 미드필더 세 명, 수비수 네 명, 골키퍼 한 명을 결정했다. 이승우와 함께 팀 K리그의 공격진을 책임질 선수로는 세징야, 대구 삼만 칠천이백삼십오 표와 주민규, 불산 삼만 천팔백사십삼 표가 선정되었다. 미드필더로는 링가드, 기성용, 서울 삼만 사천칠백칠십오 표, 이동경, 김천 삼만 천구백육십오 표, 이 뽑혔다. 수비진에는 황재원, 최준, 서울 삼만 사천백구십이 표, 박진섭, 전북 삼만 천육백칠십 표, 완델손, 포항 삼만 구백육십육 표, 이 이름을 올렸다. 골키퍼는 거미손 조현우, 불산 삼만 천칠백삼십육 표, 가 책임진다.